자, 오늘 12월 14일 광교 농장에 가서 갓을 수확해 왔습니다. 막 살얼음 얼어 있는 거를 오늘 소금에 절여서 지금 갓김치를 담고 있습니다. 재료는 싱싱한 갓 5kg와 새우젓, 멸치액젓, 까나리액젓, 그리고 마늘, 고춧가루, 생강, 대파, 그리고 쪽파, 매실액기스, 고추효소 이렇게 넣습니다.
양파는 안 넣나요?
양파도 2개 갈아 넣고 그 다음에 찹쌀풀에 갈았습니다. 지금 양념을 맛있게 하고 있습니다. 자, 요거 잘 익으면 <clears throat> 갓김치가 톡 쏘는 갓김치가 될 것입니다. 자, 갓김치, 톡 쏘는 갓김치 드시러 오세요.